네.
네, 서른두 살의 이 관록을 게임계에서 서른두 살이면 사실상 이거는 은퇴를 세 번 해도 모자랄 게 없는 나이거든요.
은퇴한 지 십 년이 지나도 사실 <laughs> 괜찮은 나이인데.
그렇죠. 보통 이제 군대 가기 전에 한 스물두 살에서 한 세 살 은퇴를 많이 하니까.
그렇죠.
자, 어쨌든 김관형 선수가 그런 노하우를 보여주면서 상대방을 아주 곤혹스럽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앞서 보였었던 중국 대표팀의 선수가 바로 처즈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관형 선수의 모습까지 스쿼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왼쪽에 중국 진영이네요.
오, 네, 그렇습니다. 약간 또 이 포메이션 자체도 이거는 조금 약간 변형을 많이 했죠.
와, 네.
알더블유라던가 씨에프 쪽으로도 놔둬주면서.
그리고 저는 모데스테가 나왔다라는 거. 야, 요것도 좀 특이하네요, 이 선수. 사실 모데스테 하면은 이 피지컬 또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할 수 있겠고, 역시나 헤딩이라든지 뭐 post 플레이를 함에 있어서 이 최전방에서의 볼을 지킴으로써 생겨나는 빌드업 상황에서의 변수, 이런 걸 아마 이철 선수가 고려를 한 듯한 배치가 되겠고요.
그러게요. 네.
뭐 김관형 선수는 큰 변화 없습니다. 비달과 포그바의 위치가 왼쪽 오른쪽 서로 바뀐 것만 제외하면 포백 라인의 변화도 없는 상황이네요.
네, 뭐 김관형 선수 지금까지 잘 풀어나갔기 때문에 또 경기에 들어가서 뭐 먼저 골을 먹히게 된다면 충분히 어, 유동성 있게 바꿔줄 수 있는 선수여서 김관형 선수의 포메이션은 뭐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사실상 중요한 건 처즈 선수의 지금 선수 구성일 것 같거든요. 굉장히 또 공격적으로 봤을 때도 중국 선수들은 항상 수비적으로 한다라는 좀 편견이 있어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포메이션을 갖고 나왔을 때는 조금 어, 해설하는 입장에서는 약간 당혹스럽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뭐 이에이씨씨가 한 삼 년, 사 년 동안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런 변화는 사실 중국 내에서 많이 없었거든요.
네. 이에이씨씨 갔을 때는 파이브백을 그냥 대놓고 하는 선수들도 많고 아예 전체적으로 텐백 정도로 내리는 그런 장면들도 많이 봤어서 이런 것들이 사실상 많이 좀 어색하긴 한데 확실히 중국 일 등 팀에 속해 있는 그런 쑨지엔펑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또 기대가 되네요.
네. 음. 그렇습니다. 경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고 중국 대표팀 입장에서는 오늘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김관형 선수와 처즈 선수의 대결이 되겠고요.
네.
자, 검은색 유니폼이 김관형, 빨간색이 중국 대표팀의 처즈 선수가 되겠네요. 자, 쿠르투아 오늘 선방도 많이 보여줬죠.
네, 오늘 아주 뭐 에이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첼시에서도 실제로 지금 재계약을 어, 세계 최고의 골키퍼 대우를 해주겠다, 뭐 이런 말도 있었었는데,
아, 본인 스스로도 세계 최고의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는 쿠르투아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첼시 팬들에게 좀 미움 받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예, 계속 떠날 듯한 액션을 보여주니까. 하지만 이 FIFA 온라인 쓰리에서는 다릅니다. 임팩트 엔진에서 가히 최강의 골키퍼로 반데사르와 함께 자리를 잡고 있고요. 경기 시작했고 전반전 왼쪽 진영이 중국, 오른쪽 진영이 우리나라의 김관형 선수가 되겠습니다.
역시나 사랑을 받고 있는 호날두 빠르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올라오겠죠. 질라탄이니까요.
오, 하지만 역시나 최고의 선방을 또 보여주네요.
쿠르투아. 자, 어, 질라탄이 사실 노마크 상황에서의 헤딩을 보여줬는데 그렇죠.
저는 무조건 들어간다고 봤었거든요.
다시 한번. 하지만 문전에서 이런 헤딩을 따내는 노하우가 김관형이 있다 라고 보여지는 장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침착하게 김관형 선수가 해야 될 것 같네요. 지금도 조금 패스미스가 나오면서 상대방의 볼을 넘겨줬는데 이런 것들은 김관형 선수에게는 약간 좋지 않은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자, 원래 경기 시작하고 키...
어, 이거 뭐죠?
<laughs> 야, 비달과 마티치,
<laughs> 역시나 마티치의 피지컬.
그리고 비달의 또 집착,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좋은 미드필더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컨디션이 좋은 상황들이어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뭐 활동량으로 대표되는 비달, 그리고 큰 키임에도 유연함을 보여주면서 빌드업 상황에 장점이 있는 마티치, 이런 걸 동시에 또 확인할 수 있었던 장면이 나온 거 보니까 미드필더 싸움이 앞으로 또 치열해질 것 같네요.
큐에스를 주고 뛰긴 했었지만 공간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큐에스로 계속 침투시키면서 상대방의 포백라인 균열을 만드는 거고, 공간 났죠, 측면.
잘 봤죠?
호날두 C 드리블 심리전! 비달입니다.
아, 이건 잘 봤는데요.
비달! 비달!
아, 비달 왼발.
너무 아쉬운데요.
근데 이건 정말 좋은 심리전이었고 들어갔어도 사실상 이상하지 않을 만한 장면이긴 했습니다.
맞습니다. 약간 슈팅의 모션을 보아하건대 게이지의 미스가 살짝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제트디를 때림으로써 먼 쪽을 좀 방향키의 입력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여러 가지 약간은 확실한 건 약간 타점이 좀 애매하긴 했어요.
맞습니다. 좀 강하게 때렸다면 오히려 세컨 볼도 노려볼 수 있었을 텐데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자, 어쨌든 앞선 데빌과의 경기와는 사뭇 다릅니다.
네,
분위기가 확 달라요.
요런 양상이 사실상 많이 보는 양상이긴 하거든요, 저희가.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가장 좋아하는 양상이기도 하고요.
근데 어, 근데 이건 이거는
막아주네요. 그러니까 이런 크로스 각도가 났었을 때 한 번도 심리전을 하지 않고 올리는 게 이 선수의 장점인 것 같은데, 골대 맞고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김관형.
오, 다행이에요. 오, 집중해줘야죠. 뭐하나요? 아, 아, 진짜.
와, 이거 너무 쫄깃하게 막아내는 거 아닌가요?
너 이거 몇 한 세 번 그랬나요, 골문 앞에서? 와,
그렇죠. 아, 강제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 끝났어요, 근데.
이번에는 좀 안전하게 막아주네요, 김관형.
어?
와, 계속 몰아치고 있는 이 처즈 선수도 상당히 좋고요.
깔끔하게 클리어를 좀 해줘야 될 텐데
네. 자, 처즈 다시 한번 뒤쪽 쪽에서 호흡을 조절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양쪽 사이드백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공격 빌드업이 시작됩니다.
김관형 선수가 데빌 선수와의 경기를 한 이후에 약간 긴장이 오히려 풀렸는지 실수가 좀 많이 보이죠.
그러니까요. 자, 세컨 볼 상황에서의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의 집중력, 크로스 좀 위험할 수 있죠.
끌어내주면서 수비 라인 끌어내주려고 하죠.
모데스테도 뭐 드리블 능력치가 나쁜 편이 아니고 뭐 컨디션, 능력치 다 십 강화에 열두 시다 보니까 매끄럽죠.
김관형 선수도 하지만 쉽게 수비가 나오지 않고 커서를 계속 움직여주면서 수비 라인 탄탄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 드래그백 좋네요. 중국 선수들 기술이 많이 좋아졌어요. 워커, 워커입니다.
오!
일단 때려주지만 이걸 애초에 노리고 있었던 좋은 수비의 김관형.
어, 근데 이번에도 어?
패스 미스. 어, 이거 위험, 위험한데요? 즐라탄인데요?
이럴 때 먹히거든요, 꼭?
아, 일단 다시 한번 쿠르투아 선방. 그리고 다행히 코너킥이 아닌 골킥이 선언됩니다. 와, 쿠르투아가 오늘 여러 살리네요.
야, 쿠르투아 진짜.
네, 쿠르투아가 현재까지 한 삼천 달러 이상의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 정도면 연봉 진짜 많이 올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FIFA 온라인 쓰리에서는.
세계 최고 대, 최고 대우 해줄만 하죠?
네, 최고였습니다. 사실 제 생각에 쿠르투아를 영입했던 게 이게 워낙 승부차기까지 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승부차기까지 갔을 때 굉장한 포스를 내뿜는 쿠르투아다라는 생각으로 한국 선수들이 많이 지금 선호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는데 사실상 승부차기 가기 전부터 엄청난 포스를 내뿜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히 긴 리치를 통해서 압박감만 주는 게 아니라 잘 막아냈기 때문에 연장전까지 올 수 있는 기회 창출이 된 거고요. 아, 후반전까지 안전하게 올 수 있는 기회 창출이 된 거고요. 자, 일단 주도권을 좀 가져와야 될 텐데 이게 좀 쉽지는 않네요.
그러니까 주도권을 가져오려면 천천히 수비에서 공을 커트해낸 이후에 빌드업을 잘 가져가야 되는데 이게 숏패스가 다 지금 속된 말로 잘리고 있거든요.
네. 중앙에서의 폴 포그바라든지 뭐 비달 이런 선수들의 이선 침투를 통해 기회 창출을 하는 김관형인데 비달이 미처 침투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침착하게 한번 김관형 선수가 가져가 봐야 되겠죠.
자, 큐에스로 왼쪽 측면에서의 공간 창출을 내고요.
오랜만에 지금 가져온 기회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좀 돌아가는 선택했고 약간의 공간 창출이 되고 있죠. 위쪽 쪽 열렸는데 가운데 선택하고 오른쪽 열렸습니다.
자, 아래 비었죠?
좋은 선택이에요.
베일 왼발!
가레스 베일!
아, 잘 열렸는데요. 아, 정말 시원한 골 나올 뻔했습니다.
아, 네. 워낙 뭐 전개 자체 깔끔했고 베일의 침투에 맞춰서 들어가는 택배 패스. 하지만 역시 상대방의 골키퍼도 노이어입니다. 코너킥. 아르투로 비달. 자, 공격의 숫자를 늘리는 선택하고 있는 김관형.
어, 호날두가 올리진 않겠죠? 그냥 리셋이겠죠?
그렇죠. 비달이 올려주고 루카쿠!
아, 이게 뭐, 아!
다시 한번! 루카쿠의 헤딩에 골포스트를 맞습니다.
이게 들어갈 뻔한 게 워커와의 헤더 싸움이었었기 때문에 충분히 루카쿠가 더욱더 높은 위치에서 타점을 잡았거든요.
아, 약간의 우리 따라주지 않아서 골까지 이어지진 않았는데요.
아, 오늘 골키퍼들의 선방 덕분에 어? 이번 건 좀 아쉽고요.
네, 선방 때문에 여러 번의 골 찬스가 무산되고 있는 양 선수의 상황.
그렇습니다. 영 대 영이 어색할 정도로 굉장한 선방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집중력도 상당합니다, 양 선수. 자, 바디 페인팅 이후 드래그백 활용하면서 경기의 템포를 스스로 조절하고 있는 처지 선수인데요.
드래그백 활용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처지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 정도 타이밍 뺏을 수도 있거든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벗어잡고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 아, 잘 끌어냈습니다.
좋았어요.
역습이에요.
비달 돌려주는 거 좋았거든요.
아래 주고요.
자, 큐에스의 전개 좋습니다. 비달과 루카쿠가!
아, 루카쿠가 큐에스 주고 뛰는 타이밍이 조금 느렸어요.
네, 그리고 비달의 패스도 왼발로 좀 전개가 되다 보니까 부정확함이 나왔었고요. 하지만 이 수비 상황에서 역습으로 전개되는 스피드와 정확성은 김관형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전에 비해서 후반전은 월등히 좋아졌죠.
공을 소유하는 시간이 좀 늘어났죠.
그렇죠. 지금 팔십 분 정도면 경기 운영 들어가면서 한 번의 공격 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공격을 끝내버릴 수 있는 슈팅이 나올 수 있을지 지켜보죠. 케드라입니다. 케드라! 하지만 육탄 방어 떨궈주고요.
한 번 더.
중앙지역에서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골을 넣겠다라는 의지가 좀 보이고 있는 김관형. 필리프 루이스. 루카쿠가 침투하고 있죠. 자, 수동적으로 컨트롤하면서 침투 만들어놨고요. 공간 창출합니다.
결국 측면 쪽 봤거든요. 김관형 선수가.
자, 호날두, 호날두예요. 호날두. 자, 경기 시간은 후반전 마무리가 됩니다. 구십 분, 추가 시간 일 분.
끝나진 않겠는데요. 위에 잘 봤고요. 처즈 선수.
자, 호날두 대 반데이크 잘라내면서 이거 한번 주나요?
한번 줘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줄만하죠? 라는 말이 무색하게 일단 후반전까지 종료가 됩니다. 오늘 연장전 다 가네요.
아, 이게 승부 차이까지 가진 않았지만 연장전까지 들어갔을 때 선수들의 컨디션이 열두 시여서 그런지 몰라도 체력적인 것도 좀 많이 남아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이번 경기도 승차까지 가지 않고 조금 더 연장에서 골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렇죠.
아, 요 골은 좀 아쉽네요.
아, 그러니까요. 사실 노이어였기 때문에 막았다라는 걸로 그냥 정리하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사실 다른 키퍼였다면 또 컨디션이 열두 시가 아니었다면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렇죠? 베일이 조금만 더 게이지 조절을 조금만 더 했더라면 <laughs> 여러 가지 아쉬움은 사실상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아쉬움이 좀 남는 거죠.
그렇죠. 네. 자, 연장전 전반이고요. 라인을 타면서 경기장을 좀 와이드하게 쓰기 시작하는 처지 선수네요. 중국.
자, 마음 같아서는 김관형 선수가 all kill 달성해줬으면 좋겠거든요.
오, thank you죠.
이건 피지컬로는 버틸 것 같은데요.
루카쿠입니다.
버티죠? 버티잖아요.
자, 피지컬로 대표되는 루카쿠 최전방에서의 자신의 몫을 잘 해주면서 연장전 전반 마지막의 공격권을 김관형에게 가져다 줍니다. 중앙지역 좋은 전개예요.
자, 공간 있는데요.
프리죠. 비달! 비달!
비달!
막아주고 있는 노이어. 와, 방금 C 부스터 이후의 슈팅까지 정말 좋았는데요.
아, 비달이 굉장히 뭐 체력적으로만 돋보이는 선수가 아니고 순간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이 부스터 활용도 굉장히 좋은데요.
네, 김관형의 스킬이 절대 단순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포그바로 올려주고요.
반다이크! 하지만 노이어의 캐치.
역시나 선수들의 이 코너킥 찬스에서의 서로 심리전이 키퍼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 뭐 중국 선수들도 잘 되어 있는 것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하지가 않은 세트피스죠. 감아 올리면서 뛰쳐나와도 그 각을 벗어나게끔 한다든지, 짧게 주면서 떨군 뒤에 슈팅을 한다든지 다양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선택들을 선수들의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던 장면이고, 자, 구단 설정 아마 선수 교체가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연장 후반으로 들어서다 보니까 이제 선수 교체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처지 선수가
어떤 선택을 보여줄지요.
마지막 수비 잘 해내야 되겠죠, 김관형 선수.
여기서 버텨야 김관형도 연장전 후반을 자신의 공격권을 가져가면서 승리를 노릴 수 있습니다.
확실히 기민한 움직임을 보... 어 이거 나갔죠.
아, 뒤쪽 지역 넘어가면서 일단 연장전 전반 마무리가 되네요.
확실히 마지막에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호날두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었지만 김관형 선수가 압박을 굉장히 잘해줬었고 그러면서 연장 전반을 잘 보내긴 했는데 이제 후반전 들어서다 보면 이제 두 선수 다 조금 긴장이 더욱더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역시나 중국팀의 처즈 선수가 더 긴장되겠죠. 지면 끝이거든요.
네, 자신에게 뒤가 없으니까 선수 교체도 먼저 하고 베일을 빼고 네이마르를 넣는 초강수를 두고 있습니다. 승부차기 가면 오 대 오니까 이런 심리적인 요인을 불안 요소로 놓기에는 자신이 더 부담되고 긴장되니까 승부를 보겠다라는 선수 교체, 네이마르가 투입됩니다.
그렇죠. 상대적으로 김관형 선수는 부담이 덜 될 수 있는 상황. 뒤에 신보석 선수와 강성훈 선수가 버텨주고 있거든요. 든든하게.
이런 심리적인 요인이 FIFA 온라인 쓰리에서 정말 중요하잖아요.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요인을 스쿼드상으로 혹은 포메이션상으로 얼마만큼 제거하고 경기에 들어갈 수 있느냐가 경기의 포인트인데 이 처즈 선수가 좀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있긴 하네요.
그렇죠. 승부차기에 들어섰을 때는 김관형 선수가 굉장히 또 잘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처즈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이 더 되죠. 오, 이거 한번
요것만 버티면 되는데 쿠르투아가 버텨주면서 훔멜스가 이걸 또 낚아챕니다.
와, 이거 훔멜스가 낚아채주지 않았더라면 바로 실점이었거든요.
훔멜스의 긴 다리. 자, 역습 위기 뒤에 기회인가요? 한번 돌리면서
빠르게 넘어가기만 하면 좋죠.
좋은데요? 좋아요. 이거 한번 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약간 패스미스가 나오게 되면서 아, 이거는 승부차기를 앞두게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Clearing 마지막까지.
김관형 막판에 쿠르투아의 선방이 승부차기까지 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생기는데요.
역시 이 쿠르투아를 선택한 그런 대한민국 선수들이기 때문에 굉장한 장, 장신이잖아요.
네,
손을 특히나 뻗었을 때 손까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승부차기에 했, 들어섰을 때는 이런 식으로 굉장한 포스를 보여줍니다.
교체로 들어온 네이마르 첫 번째 역시나 성공시킵니다.
손끝을 살짝 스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었고요.
경기에서 좋은 활약에 비달 역시 김관형 성공하고요.
혹시 구석으로 굉장히 잘 차주는 김관형 선수였는데 처즈 선수가 그렇게 구석으로 찼다라고 보여지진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도 그렇게 구석이 아니에요. 이거 방향만 읽게 된다라고 한다면 김관형 선수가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선수의 컨디션 또한 좋기 때문인데
아, 구석은 잘 봤는데 방향을 읽혔네요.
일단 처즈 선수가 반스텝 가면서 먼저 선방을 합니다. 김관형 방향을 읽는데 일단 위아래 선택에서 약간의 운도 따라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
일부러 반스텝은 안 가거든요. 구석으로 안 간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죠. 김관형은 안 가고 있고
네, 김관형 선수가 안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향만 잡으면 됩니다.
모데스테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아, 근데 구석으로 <laughs> 이젠 또 잘 차네요.
네. 자, 여기서 김관형 선수가 실축하면 끝나고요. 일단 넣고 맞고 넣어야 됩니다.
그렇죠. 놓고 볼까요?
루카쿠 일단 넣고요.
그
막아야 돼요, 김관형.
막을 수 있어요. 이 세트에서 데빌 선수 상대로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이 대 일로 역전한 김관형 선수거든요.
그렇죠.
멘탈적으로 튼튼합니다. 자,
가운데를 선택합니다. 자, 김관형 아쉽게 어, 삼 세트에서 경기를 마무리 짓지 못했지만요. 저희의 목이 살짝 중심을 잡지 못할 만큼 흥분되는 경기력을 보여줬네요.
네. 아, 이게 처즈 선수가 마지막에 가운데로 차는 건 살짝 저도 예측을 잘 못했었는데 그만큼 처즈 선수가 어느 정도 다음 경기도 생각해서 아, 나 이거 우리 멘탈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오히려 가운데 차주면서 조금 분위기 이어나가자라는 생각으로 해줬던 그런 플레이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뭐 중국 대표팀도 역시 만만치는 않네요. 김관형 선수 역시나 <laughs> 괜찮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약간 저도 좀 당황스러워서 몸 개그가 <laughs> 살짝 카메라에 나간 것 같은데 김관형 선수가 당황한 만큼 저도 당황한 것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아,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네.
뭐 이제 김관형 선수는 잠깐 삐끗한 거죠.
네.
예. 근데 넘어지진 않았잖아요.
괜찮아요.
의자에서 삐끗할지언정 넘어지진 않았지 않았습니까?
저도 요 정도만 했지 삐끗만 했지 안 넘어졌잖아요.
그렇죠. 의자에서 막 꼬꾸라지진 않았잖아요.
대한민국이 아직까지 쓰러진 건 아니거든요. 네, 이제 한 점 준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중국, 중국 팀에게도 천오백 달러 살짝?
세... 그럼요.
<laughs>
어, FIFA 온라인 쓰리를 우리가 다 또 독식하면 또 예, 미안할 수 있고, 김관형 선수가 혼자 또 주목받으면 김, 그, 강성훈 선수와 신보석 선수가 또 플레이하고 싶은데 못할 수 있으니까.
네네, 미안하잖아요. 네, 이거 중국에 오 일 동안 가 있는다 그랬었거든요.
어, 오해가 있나요?
네, 가 있으면서 경기 한 경기도 못 나오게 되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네. <laughs> 지루하죠.
네, 제가 봤을 때 약간의 배려가 아닌가. 그리고 사실상 한중대항전이 취지가 좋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어찌됐든 중국 선수가 이겼을 때도 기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좋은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잘했어요, 서준 선수가.
네, 잘하긴 잘하더라고요.
네, 김관형 선수가 또 이제 일, 이 세트를 또 자신의 팀원들 중국 내에 있는 다른 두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되면서 좀 분석을 당했다 보니까 예, 중간중간 좀 플레이의 핵심을 잘 짚었던 것 같습니다. 쿠르투아의 선방이 좀 승부차기 때 김관형 선수가 나왔다면 아, 지금 바로 끝낼 수 있었을 텐데.
아, 저희가 계속 쿠르투아 그렇게 찬양을 했었는데 정말 그 좋은 선방을 보여주다가 승부차기에서 못 보여줄 거랑은 정말 요만큼도 예상하지 못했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 마지막 승부차기에서의 위기감을 다시 한번 극복할 수 있었다면 삼 대 영의 올킬이 나왔겠지만 역시 중국 홈그라운드에서의 중국 대표팀은 만만치 않다는 걸 이 처즈 선수, 중국의 마지막 주자가 경기력으로서 보여준 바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우리나라가 삼천 달러, 어, 단순히 FIFA 온라인 쓰리에서의 획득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표팀 어, 통합 삼천 달러입니다.
네. 한중대항전, 이천십칠 년도 한중대항전에서 획득한 총 상금입니다.
네.
네, FIFA 온라인 쓰리에서 무려 삼천 달러를 획득했고요.
그렇죠. 이런 기부가 될 때는 또 기부자의 성명이 같이 또 전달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유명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알려지기를 좀 원치 않을 때는 예, 그냥 익명으로 보낸다든지 뭐 비밀로 해주십시오라고 막 하셨나 봐요.
그렇죠? 아, 그럼 네네 네. 아, 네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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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마음이라고요.
<laughs> 이게 아, 마음이라고.
저도 항상 네.
네네네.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만약 그 이름 그대로 그대로 간다면 김관형 선수는 삼천 달러가 자신의 이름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뭐 좀 뿌듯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또 동기부여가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 나만 기부하면 좀 미안하니까 우리 뭐 기다리고 있는 뭐 신보석 선수라든지 강성훈 선수라든지 누군가 한 명은 더 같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지 않았었을까 마지막 경기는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네. 음. 그렇습니다. 연말 연시가 되면은 또 다양한 어, 주변에 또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다양한 이벤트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실 저는 이 한중대항전을 작년에도 했었다고 하는데 어, 이번이 또 처음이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저도 처음이에요. <laughs> 네, 네.
우리가 또 처음을 또 같이 하고 있는데 이런 좋은 취지가 있는 건 줄 알았으면은 작년에도 좀 불러주시지 하는, 하는 바람이 좀 생기네요.
저랑 똑같은 생각했네요. 저 속으로 약간 섭섭하더라고요.
그쵸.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저도 나름대로 종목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데나 껴줘도 그냥 열심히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이런 좋은 취지는 사실 해설의 내용도 중요하겠지만 같이 호흡하고 같이 똑같은 목표를 보면서 즐겁게 하는 게 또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 오늘 오면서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아, 오늘 진짜 연말에 나도 좋은 일 한번 어디 가서 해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이 정말 들 정도로 계속했어요.
오시면서 했죠? 어, 저도요.
저는 사실. 그렇죠?
네.
나중에 같이 기회가 된다라고 한다면 올해는 못했으니까 내년에 꼭 같이 하나요?
네. 음. 해야죠.
하나요?
그래서 저는 원래는 저도 이제 자가용을 끌고 오는데 환경 오염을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왔습니다.
아, 네.
지하철을.
어, 역시.
네.
네.
지하철을 이용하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어, 연말 연시가 될수록 나 자신이 아닌 누군가를 위해서 베푸는 삶을 <laughs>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별 얘기를 다 하는데 어쨌든 대회의 취지가 그렇다 보니까요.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우리가 우리 돈을 또 기부하고 싶은데 또 그러기는 좀 우리, 우리가 힘드니까.
아, 그렇죠. 요즘엔 또 저는 가끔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네. 네.
아, 내가 네, 일이 정말 많아지고 아, 내가 조금 더 여유로 사람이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런 취지의 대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일이 많이 없어요 요즘 제가. <laughs> 네. 그렇죠.
선수들도 그런 좋은 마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중국까지 가서 대회를 치르고 특히나 다른 종목에서는 정말 아쉽게 상금을 획득하지 못했었지만 다행히 FIFA 온라인 쓰리에서는 지금 상금을 삼천 달러나 획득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또 기분 좋게 선수들이 연말연시에 중국에서 또 좋은 일을 하고 온다라는 게 같은 대한민국인으로서 굉장히 정말 뿌듯합니다.
맞습니다. 네. 아. 음. 네. 맞습니다.